겜생 친구들 안녕. 밥은 챙겨 먹고 다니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압도적 모바일 헌팅 액션 RPG 모바일 게임 와일드본이라는 게임이 곧 출시한다는 건 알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뭐? 아니라고? 아니라면 지금 알면 되지. 헌터들이여 사냥을 준비하라. 와일드본 5월 10일 뭐? 5월 10일? 내일 모레네? 이런. 하지만 나는 진작에 사전 예약을 해놨지. <laughs> 아직까지 출시 소식을 못 들었다면 지금 듣고 보고 사전 예약을 해놔. 이 사전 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도록 하고, 사전 예약 참여 방법은 이 페이지 와서 스토어 선택하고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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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하고 사전 예약하기 버튼 누르면 끝! 어때? 참 쉽지? 아차차, 어떤 게임인지 플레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 와, 이거 뭐야? 영상을 먼저 볼 걸 그랬네? 오, 재밌겠는데? 야, 이런 건 일단 사전 예약 해야지. 해야지. 오, 사전 예약 보상으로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으니까 관심 있다면 미리미리 사전 예약해놔. 이틀밖에 안 남았네? 최소 조작으로 만끽하는 압도적 퀄리티의 모바일 헌팅 액션 RPG 게임. 뭐지? 왜 사진이 갑자기 쪼그라들었지? 척박한 환경 속에서 펼쳐지는 생존형 거대 몬스터를 두드려 패는 그런 게임. 7종의 무기와 호루툴과 함께하는 전략적 전투의 묘미. 호루툴이 뭐야? 화려한 이펙트, 나만의 무기로 협동 몬스터 레이드. 요렇게 생겼다는 거지. 오호라. 오호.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